Greetings MMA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10격전할 TRT UFC Reaction 딱 또 10격전할답게 제가 번즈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뭐 증거가 없긴 없습니다. 제가 왜냐면 예상 영상 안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제 모든 걸 걸고 저는 번즈가 이길 거라 생각했거든요. 우들리가 혹시나 이길 수도 있겠다 싶긴 했는데 그래도 번즈가 이길 것 같다 생각했어요. 투표를 올렸는데 2700명이 투표를 했는데 92%가 우들리가 이길 거라고 보고, 저는 솔직히 이 투표를 올릴 때 우들리가 높게 나올 거라는 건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92% 이렇게 압도적으로 우들리를 찍을 줄 몰랐거든요. 저는 뭐 많이 차이가 나도 한 뭐 70대 30 이 정도일 줄 알았지 92대 8 이렇게 되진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찍은 이유가 번즈를 무시해서라기보다는 우들리를 많이 높게 봐서 그렇다고 보거든요. 뭐 우들리가 우스만한테 박살나긴 했지만 근데 우들리가 그래도 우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들리가 그래도 치고 올라오고 있는 번즈한테 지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다들 그렇게 뽑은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우들리가 엄청나게 과대평가가 됐다고 보고, 우들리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엄청난 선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들리가 자기가 뭐 웰터급 GOAT다, greatest of all time이라고 말하는데 저는 일단 그거에 대해서 절대 동의를 하지 않고, 뭐 물론 우스만하고 이 경기를 이겼었으면 GOAT에 어느 정도 뭐 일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번즈하고 우스만한테 다 졌기 때문에 GOAT라고 할 수도 없고, 일단 우들리 스타일 자체가 저는 일단 이해가 안 가거든요. 왜냐하면 우들리는 무조건 일단 자처해서 뒤로 갑니다. 비스핑이 경기 해설하면서 중간에 좀 뭐라 뭐라 했었는데, 아니 우들리는 원래 뭐 케이지를 등지고 싸우는 스타일이긴 한데 보통은 상대를 압박하는 게 정석이잖아요. 아니면 자기가 카운터를 정말 잘 치면 뒤로 가면서 하거나. 하지만 근데 그런 경우 아닐 경우에는 보통 상대를 압박하고 케이지 중앙을 점유하는 게 이기는 플랜이잖아요. 근데 우들리는 자처해서 뒤로 가거든요. 그리고 특히 1, 2, 3라운드를 지고 나서 4, 5라운드에도 비스핑이 우들리는 지금 지고 있는데 이걸 KO를 시켜야 되는 마당에 번즈가 압박을 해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 그냥 뒤로 백 스텝을 밟고 있다 하면서 이래서는 되겠냐라고 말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 우들리는 스타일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4차 방어전인가 5차 방어전 했었는데 그때까지는 그 방식이 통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들리의 자처해서 뒤로 가는 백 스텝 밟고 케이지 등지고 싸우는 방법은 일단 자체가 문제가 크다고 봅니다. 다른 선수 몇 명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선수는 압박을 해야지 이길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우들리 스타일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소심합니다. 우들리가 1, 2, 3, 4라운드를 지고 이게 5라운드에 무조건 KO를 시켜야 돼요. 4, 5라운드에 무조건 KO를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번즈가 우스만처럼 레슬링이 힘이 엄청나게 강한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스트레이트 라이트나 오버핸드 라이트 날렸다가 무조건 takedown 당할 상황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우들리가 스트레이트 라이트 날렸을 때 번즈가 ducking 해가지고 takedown 시도를 했는데 막은 적이 몇 몇 번 있었단 말이에요. 번즈의 힘으로는 우들리를 그냥 쉽게 takedown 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주먹을 좀 많이 휘둘렀어야 했는 상황이고, 그리고 둘이가 클린치가 돼 있을 때 번즈가 우들리를 누르고 있었던 게 아니고 우들리가 번즈를 누르고 있었을 때 우들리는 그냥 거기서 떨어지고 그냥 계속 타격을 했었어야 했어요. 근데도 계속 그냥 안고 있었어요. 뭐 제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 힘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존심 싸움 때문에 내가 스탠딩으로 하다가 혹시 KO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차라리 판정으로 지자 이렇게 생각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우들리는 좀 많이 소심합니다. 우들리는 제가 봤을 때 제일 소심하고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들리는 제가 그냥 딱히 인간적으로도, 그러니까 인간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냥 인간이 그렇게 딱히 마음에 드는 인간이 아니에요. 뭔가 좀 피해의식이 많은데, 우들리가 스티븐 톰슨 전에서 경기하기 전에 1차전 하기 전에 뭔가 자기가 흑인이라서 뭐 UFC가 자기를 일부러 프로모션을 잘 안 해준다, 잘 광고를 잘 안 해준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스티븐 톰슨이 백인이라서 뭐 더 해줬다. 제가 봤을 때 UFC 내에서는 백인 흑인 차별하고 그런 건 없다고 보거든요. 뭐 팬들이 그런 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UFC 내에서는 흑인이라고 덜 해주고 백인이라고 잘해주고 뭐 그런 건 없다고 보거든요. 존 존스도 그렇고 데릭 루이스도 그렇고 인기 많은 선수도 있어요. 솔직히 저는 UFC 내에서는 진짜 인기 많고 없고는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우들리는 뭔가 좀 victim mentality가 있거든요. 뭔가 난 항상 피해자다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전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그리고 우들리가 우스만전에서 했던 말이 아 뭔가 이게 뭔가 안 풀리더라 안 풀리더라 해가지고 아 뭔가 내 시동을 못 걸겠더라 이렇게 말했는데, 저는 지금 생각해도 그렇고 그때 생각해도 그런데 시동을 못 건 게 아니고 그냥 우들리가 우스만이 하도 레슬링을 걸고 압박을 하니까 그냥 자기는 케이지 등지고 어떻게든 뭐 한 방 꽂아서 끝내는 스타일인데, 근데 그거를 무력화시키니까 그냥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자기가 그냥 시동을 못 건 게 아니고 시동을 못 걸게 한 거죠. 자기가 못해서 우스만이 이긴 게 아니고 우스만이 잘해서 자기가 진 겁니다. 이번에 이 경기 끝나고 인터뷰는 안 했지만 뭐 기자회견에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번에 무슨 핑계를 댈지 모르겠는데, 핑계를 댈지 아니면은 번즈가 잘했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또 아 이번에도 시동을 잘 못 걸었다 이러잖아요. 그냥 핑계입니다. 그냥 번즈가 하도 압박을 잘하고 타격에서도 밀리고 grappling에서도 밀리니까 그냥 자기가 뭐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그냥 자기가 그냥 진 겁니다. 번즈가 잘해서 그냥 자기가 진 거예요. 자기가 못해서 번즈가 이긴 게 아니라. 저는 이 경기를 보고 나서 확신이 찼는데, 길버트 번즈가 웰터급 상성상 지금 선수들을 보면은 상성상 챔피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스만이랑 웬만하면 붙겠죠. 왜냐하면 원래 우들리가 number one contender였는데 이제 번즈가 number one contender가 될 거잖아요. 그래서 붙게 될 건데, 해외 팬들이 항상 하는 말이 우스만이 맨날 경기하기 싫으면 뭐 부상 타령하고 그런다는데, 그거 그래서 뭐 지금 현 지구 사태도 그렇고 해가지고 뭐 언제 어떻게 붙을지 누구랑 붙을지 그런 거 확실히 모르지만, 근데 정석대로 하려면 번즈가 붙겠죠. number one contender가 됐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번즈가 우스만 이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웰터급 상성상 봤을 때 비스핑이 또 말했던 게 뭐냐면은 우들리가 지금까지 붙은 상대들은 거의 다 한 부분만 잘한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번즈가 여러 분야를 잘하기 때문에 매우 우들리한테 힘든 경기가 될 것이라 말했는데, 보면은 동현 킴 김동현이랑 붙었을 때 김동현은 뭐 타격을 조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유도 전문이잖아요. 그리고 켈빈 가스텔럼도 레슬링이 꽤 괜찮긴 한데 근데 타격 전문이죠. 그리고 로비 라울러는 타격 전문이고 스티븐 톰슨도 킥복싱 전문이고 데미안 마이아는 주짓수 전문이고 데런 틸은 무에타이 전문이죠. 그리고 나서 카마루 우스만도 뭐 레슬링 전문이라고 봐야 된다 보거든요. 저는 뭐 타격이 나쁘진 않은데 뭐 그렇게 타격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다 보고, 일단 레슬링 전문가인데 레슬링이 너무 세서 우들리보다 훨씬 세가지고 우스만이 이겼고, 길버트 번즈 같은 경우에는 비스핑이 말하기를 뭐 grappling도 잘하고 주짓수도 잘하고 타격도 잘하기 때문에 여러 부분에서 잘하기 때문에 우들리를 상대로 힘들 것이다 되는데 제가 봤을 때도 그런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길버트 번즈가 지금 웰터급 랭킹을 보면은 상성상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 카마루 우스만이랑 붙으면 이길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 근데 카마루 우스만이랑 길버트 번즈가 같은 캠프에서 같은 코치 밑에서 훈련을 하거든요. 둘 다 헨리 후프트 밑에서 훈련을 하는데 만약 챔피언이 바뀌거나 하면은 일단 우스만이랑 번즈 둘 다 같은 꿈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좀 불화가 조금 생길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불화라기보다는 라이벌 구도 때문에 좀 UFC 선수들 간에 그런 거 있거든요. 원래 좀 친했었는데 이제 좀 둘 다 top contender 되고 이제 뭔가 좀 둘이 붙을 것 같다 하면은 좀 라이벌 구도가 생겨가지고 좀 한 명이 좀 나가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카마루 우스만 제가 봤을 때 80% 이긴다 봅니다. 우스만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상성상 일단 우스만이 레슬링을 무조건 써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타격이 그렇게 강하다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레슬링을 써야 되는데 일단 길버트 번즈가 레슬링도 꽤 강하고 우스만급은 아니지만 그 주짓수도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우스만이 쉽게 takedown 할 수가 없습니다. 데미안 마이아전에서도 우스만은 타격전을 갔죠. 그러면 우스만이랑 번즈랑 타격전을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타격에서 파워도 그렇고 테크닉적인 부분도 그렇고 폭발력도 그렇고 번즈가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번즈가 우스만 이긴다 보고 타이론 우들리는 이겼죠. 그리고 콜비 코빙턴, 제가 콜비 코빙턴 빠인데 콜비 코빙턴은 솔직히 번즈 상대로 힘듭니다. 왜냐, 콜비 코빙턴은 압박을 사용하면서 takedown 걸면서 콜비 코빙턴이 펀치가 세진 않거든요. 그래서 툭툭툭툭 치면서 상대 엄청 피곤하게 만드는 스타일로 싸워야 되는데 근데 코빙턴이 데미안 마이아 때도 그렇고 takedown을 안 시켰죠. 왜냐, takedown 시켰다가 submission 당할 수도 있으니까. 번즈도 submission 잘하기 때문에 takedown을 못 할 거예요. 그럼 타격전으로 가야 되는데 타격전에서 제가 봤을 때 콜비 코빙턴이 번즈한테 밀릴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호르헤 마스비달은 타격은 어쩌면 더 잘한다고 보는데 근데 마스비달이 grappler들 만나가지고 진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마스비달이 번즈 상대로 질 거라 보고, 그리고 스티븐 톰슨은 제가 봤을 때 웰터급에서 길버트 번즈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딱 두 명입니다. 리온 에드워즈랑 스티븐 톰슨. 리온 에드워즈는 일단 grappling 방어도 강하고 타격 파워라기보다는 타격 테크니컬하게 정말 잘하거든요. 그래서 리온 에드워즈가 어쩌면 이길 수 있다 보고, 스티븐 톰슨은 일단 크리스 와이드먼이랑 훈련하기 때문에 takedown만 막으면 돼요. 한방 파워가 우들리만큼의 한방 파워가 아니기 때문에 번즈가 우들리만큼의 한방 파워는 아니기 때문에 스티븐 톰슨이 우들리 때처럼 그렇게 고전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번즈가 그렇게 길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takedown만 막아내면 짤짤이 하면서 낙다운 몇 번 시키면서 이길 수 있다 봅니다. 그래서 그 밑에 랭커들은 볼 필요도 없다고 보고 번즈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상성상 리온 에드워즈랑 스티븐 톰슨밖에 없다고 봅니다. 제가 이 말을 하는 게 꽤나 객관성이 있다는 걸 말했 근거가 제가 콜비 코빙턴도 길버트 번즈한테 질 것 같다고 제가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처럼 이렇게 cold blooded하게 피도 눈물도 없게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믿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우들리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봤을 때 우들리는 코빙턴이랑 했으면 좋겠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우들리 코빙턴 하면 코빙턴이 이긴다고 보는데, 근데 우들리가 한 방이 세기 때문에 코빙턴이 질 수도 있다고 봤지만, 근데 이번에 우들리가 번즈한테 낙다운 두 번 당했거든요. 낙다운 두 번 당했어요. 낙다운 두 번 당했기 때문에 내구력도 깎였을 것이고, 그리고 자신감도 깎였을 거고, 그리고 우들리가 압박 당하면은 계속 내리막만 걷거든요. 우들리는 그냥 2라운드 안에 큰 거, 2라운드 안에 큰 거를 못 보면은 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코빙턴을 1, 2라운드 안에 낙다운을 못 시키면 우들리는 무조건 진다고 봅니다. 코빙턴 상대를. 왜냐하면 번즈 상대로도 힘든 경기지만 코빙턴은 takedown을 우들리를 굳이 못 시키더라도 끈적끈적하게 그냥 달라붙어서 그냥 툭툭툭툭 치면서 싱글 레그 잡고 클린치 잡고 계속 계속 붙어 있으면 우들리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코빙턴 팬으로서 우들리가 지금 2연패를 해서 몸값이 좀 내려가긴 했어요. 이름값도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도 우들리기 때문에 코빙턴이 우들리 잡으면 자랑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빙턴 팬으로서 우들리랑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들리를 패고, 우들리랑 코빙턴도 좀 사이가 안 좋죠. 우들리는 뭐 코빙턴 얼굴 박살내고 싶다고, 코빙턴은 우들리 파이트 아일랜드에서 죽여가지고 섬이잖아요. 그래서 섬에서 상어들한테 먹잇감으로 그냥 던져주라고, 우들리 내가 우들리 죽일 테니까 죽고 남은 시체는 상어한테 상어 밥으로 주라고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길버트 번즈가 우스만이랑 붙잖아요. 그러면은 번즈는 무조건 챔피언전을 바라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도 UFC 랭킹이 어떻게 정해지냐면 여러분들 혹시 모르신다면 UFC에서 정하는 게 아니고 UFC에서 인정해주는 미디어들이 있습니다. 뭐 MMA 정키나 MMA 파이팅이나 뭐 그런 미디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랭킹들을 만들어요. 각각 뭐 1위부터 15위까지 MMA 정키에서 하나 만들고 MMA 파이팅에서 하나 만들고 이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다 종합해서 평균 내가지고 1위부터 15위까지 만드는 거거든요. 평균 내서 다 합쳐서. 그래서 번즈가 미디어한테 야 너희들 내 number one contender로 안 만들기만 해봐라, 각오해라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래서 번즈는 왠지 number one contender를 바라는 걸 보니 타이틀전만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번즈가 제가 봤을 때 우스만 이깁니다. 우스만 이기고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번즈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스티븐 톰슨이나 리온 에드워즈다. 이 둘이라 생각하고, 어쩌면 뭐 호르헤 마스비달이 takedown 다 막아낼 수 있다면 이 둘 말고는 이길 사람이 별로 없다 봅니다. 콜비 코빙턴도 솔직히 힘들다 봅니다. 펀치력이 또 세기 때문에 번즈가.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